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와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위로할 자가 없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들었듯이 예레미야 애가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의 침략으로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아비규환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심판이 임했고 모든 게 참혹한 현실이 됐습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고 도리어 그 땅에 무법한 자들, 원수와 대적자들이 들어와서 떵떵거리며 살았어요. 그때 그 백성의 처지가 어땠을지 오늘 본문 통해서 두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절망이 가득했어요. 어제도 강조했듯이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은 슬프다 라는 말로 시작을 하지요. 일 절 봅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지금 예루살렘 성의 상황은 적막해요. 전쟁이 끝나고 한바탕 휩쓸고 지나간 뒤에 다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이라고는 탄식과 통곡뿐이었어요. 이 절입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요. 심지어 거리의 모습까지 스산하고 슬퍼 보였어요. 을씨년스러운 거지요. 사 절입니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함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본래 일 년에 세 차례 유월절과 맥추절과 초막절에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시온으로 향하는 도로는 순례자로 가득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순례를 오는 사람들이 없이 그 길이 텅텅 비게 된 것입니다. 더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도 없고 축제도 없었다는 거예요. 들려오는 것은 그저 조소와 비방, 음침한 소리들 뿐이었습니다. 팔 절이에요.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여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자, 그리고 이제 남겨진 것은 가난이었죠. 십일 절 말씀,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경제 상황이 온전할 리가 없지요. 식량난이 심각해서 보물을 주어도 제 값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남미의 어떤 나라들처럼 돈다발을 갖고 있어도 식량을 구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실과도 같았습니다. 심지어 십구 절 하반절을 봅니다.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서 결국 주려서 쓰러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 자체로 절망이죠. 그리고 이것은 모두 불순종의 결과였습니다. 그토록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셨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선포하셨지만 그 백성은 그 말씀을 다 거역하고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십사 절입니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자, 그래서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그리고 슬픔은 모두 죄악의 결과, 자업자득이었다는 것입니다. 택함을 받은 그 민족이 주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망각한 채 주의 말씀과 법도를 멸시하고 인간의 욕심과 영광을 구하고 동조할 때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신실해야 됩니다. 죄로 인한 절망은 쉽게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그 전에 신실하고 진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 삶을 바로 세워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그 백성의 처지 두 번째, 위로할 자가 없었어요. 예레미야 애가 일 장에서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말은 위로할 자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이 절이에요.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자, 또한 구 절입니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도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또한 십칠 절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그리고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할 자가 없다는 것은 제일 슬픈 일이고 또한 힘든 일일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이 그런 거지요. 대적과 원수들은 모두 승승장구하고 희희낙낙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땅과 백성들을 막 조롱하지요.
거기에다가 다음 세대는 씨가 말라갔고 아무 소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십오 절 하반절이죠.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또한 십팔 절 하반절이죠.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소망이 없는 상황, 이런 상황인데도 아무도 위로해 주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 당연히 이제는 누가 생각납니까? 하나님이죠. 이제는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연예인이 그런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잘 나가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망해서 빚더미에 앉고 그 주변을 채우던 많은 사람들과 친구들이 다 떠나갔고 심지어 몸까지 아파서 너무나 힘들고 외로울 때 그가 갈 수 있는 곳은 교회밖에 없었대요. 그렇게 하나님만이 소망이어서 그 앞에서 울고 통곡할 때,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할 때 위로가 됐다고 그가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맞죠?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 되시는 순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런 고백이 이어집니다. 십팔 절이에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이십 절이에요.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이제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람의 어리석음이고 연약함이고 또한 안타까움이에요. 그것은 잃은 다음에야 그 귀함을 안다는 거죠. 위로할 자가 없다는 것을 느낄 때까지 타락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죄가 가득해서 파묻혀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다 잃고 난 다음에야 후회하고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매일 나의 믿음을 점검해야 하는 거예요. 코람데오라고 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여호와여 나와 함께 하옵소서. 이 말씀을, 이 고백을 매일 진심으로 한다 생각해 보세요. 빗나갈 수 없는 거예요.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이 믿음 가지고 산다면 결코 빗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매일 한다면 이런 심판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코람데오, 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에 결론 내립니다. 오늘 본문은 참 암울하죠. 아니, 예레미야 애가 전체가 암울해요. 잿빛입니다. 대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방주사를 맞아야 돼요. 불순종으로 살 때, 하나님의 경고를 헛되게 들을 때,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을 때 이런 결과가 처참하게 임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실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또한 더불어서 우리가 마주하는 고난과 역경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넓히는 기회가 됨을 또한 알아야 됩니다. 그를 통해서 역사하고 깨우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곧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심판의 대상자로 위태롭게 살지 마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서 구원의 백성으로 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위로할 자가 없는 악한 현실을 목격하면서 늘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 없이 세상을 살다가 절망의 늪에 빠지고 죄의 굴레에서 헤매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이 예방주사가 되어서 늘 신실하게 하나님 백성으로 주신 그 자리를 굳세게 잘 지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